요즘 사실 굉장한 이슈가 챗 지피티인데 챗 지피티를 아직도 한 번도 이렇게 들어보지 못하시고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도 아직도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챗 지피티가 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찾아보면 거창한 얘기도 많고 잘 설명된 얘기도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실제에서 활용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요. 물론 이제 사용하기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 보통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경력을 가진 직원이나 후배 혹은 비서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음, 음, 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오픈에이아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생성형 에이아이의 한 종류다.
그러면 생성형 에이아이가 뭐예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말 그대로 뭔가를 만들어주는 에이아이예요.
음, 만들어주는 기계, 프로그램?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래서 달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고, 챗지피티는 텍스트 기반으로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네. 음, 음. 그러면 처음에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보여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네.
먼저 이제 챗지피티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오픈에이아이 점 컴에 들어가시면 chat GPT 서비스가 있거든요. 거기 들어오시면 보통 메인 화면은 주기적으로 바뀌긴 하는데 이런 화, 화면이 있고요. 어, 회원 가입을 안 하셨으면 sign up에 가서 가-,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구글 계정이나 뭐 엠에스, 애플 계정으로 바로 어, 회원 가입을 하실 수 있고요. 회원 가입을 하시고 나면 로그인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기존에 가입했던 이메일, 그러니까 구글이나 뭐 엠에스나 애플 계정으로 회원 가입을 안 하셨으면 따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보통 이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셨으면 이제 구글을 선택하신 후에 해당 계정을 로그인 선택하시면 이렇게 로그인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왼쪽에 프롬프트 히스토리가 나오고요. 하단에 보면 프롬프트 입력하는 곳이 나옵니다. 그리고 상단에 내가 어떤 엔진을 쓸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유료 회원이어야 이제 지티피 포 정도를 쓰시게 되고, 보통은 지티피 삼 점 오를 쓰시게 되면 됩니다.
음. 그 차이점도 알려주세요.
이게 지피티 삼 점 오하고 사는 저의 경우에는 그 결과적으로 프롬프트 입력해서 결과를 받아내는데 큰 차이는 없어요. 물론 뭐 속도가 빠르다 했는데 속도는 사실은 뭐 크게 느낄 정도는 아니고, 다만 이제 결과물이 조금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요? 좀 더 이제, 어, 삼 점 오에 비해서는 좀 더 결과물이 바로 사용하기에 괜찮다.
음,
그리고 사용자 입맛에 더 적합하게 잘, 어, 대답을 생성해 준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삼 점 오하고 사, 사의 가장 큰 차이는 사실 저는 이제 플러그인에 있다고 봅니다.
음,
네, 다른 것보다 플러그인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 플러그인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플러그인은 우리가 플러그인을 지피티 안에 실시간 정보를 끌어올 수 있어요.
아,
자, 예를 들면 제가 김치찌개 요리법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쭉 쳤어요.
음, 네.
검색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쭉 보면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김치찌개 요리법을 알려줘라고 하면 쭉 나옵니다.
네. 네, 보고 있어요. 네.
이렇게 나오고 그냥 저, 대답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제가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플러그인을 호출할 수 있어요.
음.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플러그인이 있는데 이 플러그인을 호출하면 이것을 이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재료들 인스타카트에서 주문을 할 수 있어요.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그 지피티 포에서 이런 플러그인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럼 이제 연결은 안 되어 있으신 거죠?
그쵸. 제가 지금 지피티 포에서 플러그인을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잖아요.
아.
근데 제가 익스페디아하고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플러그인을 이미 설치를 해놓고 활성화를 안 해놓은 상태거든요.
음.
근데 요거를 활성화 해놓으면 보시는 것처럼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플러그인이 생성이 됐죠.
아. 네. 네.
활성화가 됐어요.
네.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면 여기서 쭉 들어갔을 때 다시 이제 제가 요거를 다시 프롬프트에 입력을 하면 쭉 나옵니다.
네.
결과물이 이제 앞에 결과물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바로 주문이 돼요? 국내도?
인스타카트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는 서비스가 안 되고 이제 우리나라의 플러그인 서비스가 아직 많진 않아요.
아.
그래서 어, 인스타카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같은 데에다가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주, 바로 주문이 돼요.
아. 어, 실제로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 해외에서는 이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겠죠. 지금 현재 얼마나 사용하는지는 정확한 네, 결과는 네, 정확한 데이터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네, 요 정도까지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챗지피티가 단순히 그냥 우리가 그 텍스트를 입력해서 프롬프트에 입력해서 그 결과를 받아내는 것뿐 아니라 이제 실시간 정보까지 우리한테 제공해주고 그 실시간 정보를 통해서 링크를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뭐 재료라던가 아니면 항공권이라던가 뭐 각종 이제 commerce 관련된 것까지 연결이 되는 서비스를 이제 사, 지피티 포에서 구현을 하고 있죠.
참 신기하네요. 음.
그래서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아까 왜 저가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 마케팅 책을 쓸 때 통계 자료를 이천이십일 년 것까지 볼 수 있는데 지피티 포 서비스를 사용하면 최신의 자료도
네. 음. 그렇게는 아니고, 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렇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공식적으로는 얘가 언제까지 지피티 포에서 언제까지 자료를 제공합니다라고 하는 공식적인 자료는 없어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 구월까지의 자료가 확- 확실하다라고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아. 근데 저런
네. 이건 이제 실시간 정보예요. 그러니까 인스타카트라고 하는 사이트하고 지피티 포하고 연동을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지피티 포 사용자가 인스타카트에 주문할 수 있도록 링크를 제공해 주는 거죠.
아. 아, 얘네들이 연결이 돼서 실시간으로 연결이 된 거지 최신의 자료를 찾아주는 건 아니구나.
그쵸. 그쵸. 자료가 아니고 최신 정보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스타카트에 있는 구매 정, 그러니까 제, 그 판매하는 정보, 판매하는 제품, 재료 정보 이런 것들을 지피티 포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거죠.
최신 정보를. 음, 네. 음, 음, 어, 신기하네요.
예, 그게 이제 인스타카트에서 플러그인 서비스를 지피티 포에 제공해서 가능한 거예요.
그 유료잖아요.
네.
이건 유료 비용이 얼마예요?
어, 보통 이십 불 정도 되거든요.
원래요?
예, 그럼 이만 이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뭐, 요즘 다 쓰는 그런 그 구독 서비스랑 똑같네요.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구독 서비스인 거죠. 근데 이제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것까지 쓰실 필요는 없고, 근데 이제 써보다가 어, 조금 더 잘 사용하고 싶다.
그러게요.
아니면 내가 이제 어, 지피티 포가 삼 점 오에 사용하는 게 뭔가 좀 목마르다.
음,
그러면 조금 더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음,
익스피디아나 이런 서비스는 우리가 이제 뭐 항공권이나 이런 것들을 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직접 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여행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하면 직접 예, 항공권 예매까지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서비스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뭐 지피티에서는 플러그인 서비스로 지피티 포하고 기업 온라인 서비스하고 연결하는 이슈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최근에 지피티 포 플러그인 개발하는 이슈들이 좀 생길 것 같아요.
아, 기업 입장에서는 좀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네요.
이제 앞으로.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제 토스 같은 경우에도 지피티 포의 에이피아이를 가져와서 그 토스 앱 내에서 지피티 서비스를 해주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피티라고 하는 서비스와 우리 온라인 서비스하고 혹은 앱 서비스하고 연동하는 이슈들이 조금 한동안 이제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모바일에서도 챗 지피티를 이용할 수 있나요?
예. 네, 모바일 공식 앱이 나왔습니다.
오, 공식 앱이 있어요?
예, 공식 앱이 나와서 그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고 갤럭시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갤럭시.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덜한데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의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앱을 앱에 대한 그 심사나 이런 게 이제 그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무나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음, 아, 앱을.
그래서 이제 지피티 앱인 것처럼 올려져 있는 아, 이제 유사한 앱들이 있거든요.
아, 많아요.
예, 그런 것들 주의, 주의하셔서 이제 꼭 이제 그 올린 그 앱이 오픈 에이아이에서 올린 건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시고 갤럭시는 다운받으시면 좋고, 아니면 오픈 에이아이 chat GPT 사이트에 가면 링크가 다 있거든요.
음,
그 링크를 활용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어, 앱도 최근에 있습니다.
네. 그 모바일에서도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겠네요.
네.
음. 일반 사람들은 챗 지피티를 어떤 용도로 좀 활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 이게 내가 어떤 업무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지에이포라고 하는 그 서비스하고 빅쿼리를 어떻게 연동하느냐에 대해서 쭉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거에 대한 설명을 쭉 알려주고 있거든요. 어떻게 연동하면 된다.
음.
그리고 이거에 대해 어떤 서비스다.
어.
이런 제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거든요. 이런 정보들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온라인에서 우리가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그 온라인의 리뷰들을 좀 분석을 하고 싶어.
네.
그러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프롬프트 명령을 하시고요.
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온라인에서 어 이렇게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프롬프트 명령들이 있거든요.
네.
그 중에서 내가 쓰고 싶은 명령을 검색해서 찾으시고 명령을 하시고 나면 이렇게 온라인 리뷰들을 쭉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요.
네.
프롬프트에.
네.
쭉 하면 지피티가 이게 어떤 문제다라고 하는 걸 분류를 해줍니다.
어.
이렇게 쭉. 이래서 일월에 이런 리뷰, 또 일월에 이런 리뷰, 또 쭉 가서 뭐 삼월에 이런 리뷰가 있었어. 그래서 이거를 나, 마지막에 다 놓고 이거를 표로 만들어줘. 내가 보기 쉽게 라고 명령을 하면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어줍니다.
음.
일월에 삼월에 사월에 이러이런 이슈가 있었다. 이게 이제 온라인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러니까 활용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다른 분들이 이렇게 올려놓은 것들을 참고하시면. 근데 딱 보니까 이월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월 거를 또 여기에 추가를 해요.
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또 이 같은 명령을 하면 일, 이, 삼, 사월에 우리 서비스에 대한 온라인의 리뷰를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 몇 월에 이런 이슈가 있었다라고 하는 표를 만들어주죠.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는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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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디테일하게 설명해 줄수록 얘가 그 명령을 잘 수행해줘요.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저한테 좀 대입을 시켜보면 제가 이번에 이제 특강을 할 때 보면 한 백 명이 수강 신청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각자 궁금한 점 질문을 이렇게 남기잖아요.
그쵸, 예.
그럼 그거를 분류해 줄 수도 있어요.
음. 그쵸, 그쵸.
주제별로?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해줄 수 있죠.
오,
그래서 A라고 하는 주제에 몇 명이 궁금해했다.
음.
이런 것들로 이렇게 분류를 해보셔서 표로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 있죠.
어.
아니면 그 강의를 하시고 나서 온라인상에서 후기를 남겨주시잖아요. 그 후기 남겨주신 분들의 후기를 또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
네, 네. 어, 어유 정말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 그러니까 지피티한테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경력이니까 요렇게 우리는 이전에 요렇게 요렇게 했어.
음.
우리 회사에서는. 그러니까 요렇게 똑같이 해와 라고 하면 아주 잘 수행하죠.
그 사람을 좀 한 명 진짜 쓰는 것만큼 잘 되겠네요. 잘 쓰면.
나한테 맞게 얘를 계속 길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 개월에서 이 년 경력이면 이제 신입이거나 이제 조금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경력이잖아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그 친구를 하나, 어, 지피티가 그 업무를 하고 있다 정도로 인식을 하고 시작하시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더 시켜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된 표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 복사해서요.
엑셀에 붙여넣으면 돼요?
원하는 엑셀에 붙여넣거나 워드에 추가하시면 되죠.
그럼 그대로 붙여넣어요? 어,
표가 아주 뭐 똑같이 되진 않아도 표 모양이 나옵니다.
형태로?
네.
어, 신기하네요, 진짜.
이렇게 활용하시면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음. 그러면 사실 내가 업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는 장점이잖아요.
네.
이 챗 지피티를 잘 사용하려면 저희는 이제 뭘 알아야 될까요?
일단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경력이에요. 그럼 이 친구를 일을 잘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일을 해왔고 나는 이걸 하고 싶어 라고 이제 프롬프트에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사례를 좀 알려주면 돼요.
음,
내가 우리가 지금 이러이러한 일을 해왔고 이건 이렇게 일을 해왔으니까 요거를 똑같이 해줘 라고 하면 잘 하고요.
음,
이제 마케팅 쪽으로 좀 넘어가 보면 사실은 제일 기본부터 해야 됩니다. 우리 제품이 뭐고 구매자가 뭐고 구매 어떤 경로로 구매하는지 이걸 알고 시작을 하시면 제일 좋은데, 예를 들어서 뭐 아쿠아슈즈라고 해요.
음. 네,
아쿠아슈즈를 판매하는 쇼핑몰인데 우리 제품을 구매하는 연령대가 어떤지, 주로 어떤 제품이 나가는지, 뭐 어떤 키워드로 사람들이 구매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나면 이제 조금 상세하게 명령을 할 수 있겠죠.
네.
마케팅할 때 키워드 광고를 할 때 제목을 뭘로 넣어야 되지, 소개 문구를 뭘로 넣어야 되지, 뭐 이런 것들 있죠.
어, 다 만들어 주겠네요?
이제 제안을 해주겠죠.
네.
어, 제안을 해주면 그 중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겠죠.
어, 음,
그러려면 우리가 이러이러한 키워드로 광고를 할 거야. 아니면 이런 키워드를 좀 추천해줘.
음,
우리 주 타겟이 쭉 보니까 삼십 대 직장인 여성들이 생각보다 많이 사네? 그럼 이 여성들한테 먹힐 만한 아쿠아슈즈 관련된 키워드를 좀 추천해줘. 그럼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삼십 대 직장인 여성들한테 먹힐 만한 광고 제목 좀 추천해줘.
어, 음.
이렇게 추천을 받을 수 있죠.
음, 내가 좀 생각해서 막 서치를 해서 찾아봐야 할 시간을 얘가 대신 해주니까 진짜 편하네요.
많이 줄여주죠. 그렇죠. 아, 물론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아, 해보면 얘가 이제 우리나라 localizing이 꽉 되지 않, 짝 되지 않아서 약간 그 구글이나 해외 글로벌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얘가 추천을 해줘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 딱 맞, 딱 맞게 아주 나오는 케이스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어, 아, 그거는 좀 잘 선별해서 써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추천을 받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걸 계속 이제 그거 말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얘를 길들이면 이제 나중에 가면 조금 더 나한테 맞는 형태를 추천을 해주죠.
음, 음. 챗 GPT 사이트랑 비슷하게 뭐 빙이라고도 들어봤고 또 뭐 리튼이라고도 들어봤는데 여러 사이트들의 차이점이 있다면 궁금해요.
네. 네. 음, 일단 빙하고 바드라는 서비스가 또 있고 또 리튼 같은 서비스가 좀 있거든요.
바드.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빙이나 바드나 챗지피티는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서 텍스트를 기반으로 그 생성해주는 에이아이 서비스들이에요.
네.
서비스들이에요. 근데 리튼은 이 서비스들을 모아놓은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리튼과 비슷한 서비스들이 많거든요.
네.
이제 그 서비스 안에 바드도 있고 빙도 있고, 예, 챗지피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사용자가 나는 이거 이, 이 프롬프트를 빙에서 좀 받고 싶어.
네.
그럼 빙을 선택해서 리튼과 같은 서비스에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빙에 해당되는 응답 이런 것들을 리튼이라고 하는 서비스 안에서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각각의 서비스를 돌아다니지 않아도 하나의 서비스, 하나의 창에서 어, 생성형 에이아이의 답을 얻을 수 있는 게 리튼이라고 하는 서비스.
어, 아, 좀, 어. 그럼 훨씬 편하네요?
편하긴 합니다.
응.
편하긴 한데 어, 또 이제 속도나 아니면 이런 면에서 좀 뭐 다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그러니까 분류가 잘 돼 있어요. 예를 들면 마케팅 쪽으로 정형화된 답을 받을 수 있게 분류해 놓고, 그래서 사용자들이 이곳저곳 가기 싫으면 뭐 리튼 같은 서비스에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대신에 이제 나는 chat GPT 쪽에서 답을 얻고 싶으면 chat GPT 쪽으로 들어가시고, 그래서 모아놓은 서비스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몰랐어요. 처음 알았네요. 음.
앞으로 이제 이런 서비스들이 많아질 거고, 또 카카오톡에도 에스컵이라고 해서 이 리튼과 같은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어,
그 완성도가 어떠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리튼과 같은 서비스는 이제 챗지피티나 빙이나 바드에서 에이피아이를 연동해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차이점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어, 어.
네.
챗 지피티가 이제 그 텍스트 기반이라고 하셨고, 달리 이미지 만드는 사이트가 있는데, 달리 외에도 또 뭐 이미지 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오픈에이아이의 달리가 제일 유명하고요.
음, 어,
빙에도 있습니다. 이제 빙은 뭐냐면 엠에스에서 운영하는 검색 엔진이 빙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지피티가 들어가 있어요. 지피티 같은 서비스가 들어가 있는데 그 빙에서도 chat GPT 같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근데 그, 그 중에 또 이미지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어요.
음,
빙 안에.
음. 아, 빙 안에도.
예, 그래서 그 빙 안에 이미지 크리에이터가 있고, 또 뭐 달리만큼 유명한 미드저니가 있고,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라고도 있습니다.
음,
어도비라고 이제 포토샵 하는 회사에서 파이어플라이라고 하는 또 이미지 생성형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다 가서 그냥 무슨 이미지 만들어줘. 그러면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어, 이미지 만들어서 어디다 써요? 근데 실제로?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저같이 그 포토샵이나 이런 걸 못 다루는 사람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못 하는 사람들은 이런 서비스를 활용하면 유용하죠.
네.
뭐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를 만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전단지를 만들 때, 뭐 홍보 페이지를 만들 때 어, 이미지를 써야 되는데, 예, 픽사바이 같은 이런 사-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는 것도 한계가 있고.
음, 아, 아, 그럴 때 좀 만들어서 쓰는 거구나. 내 입맛에 맞게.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내 입맛에 맞게 만들어 보는 거죠.
음.